자, 원래 자리 와서 원래 자리. 아, 가서 세 마리 더 잡고 왔네. 아, 덥다. 한 마리 더 잡자. 한 마리 더 잡고 가자. 햇볕이 얼마나 뜨거운지. 나이스. 아, 놓쳤다, 씨. 아, 이걸 잡았어야 갔는데. 아, 뭐였지? 배스 치어인가? 엄청 촐싹대던데. 한 두 번만 더 던져보고 철수하겠습니다. 덥습니다. 더워서, 더워서 집에 가고 싶습니다.
어쨌든 들어가면은 청태는 무조건 물고 나와요. 많고 적음의 차이가 있죠. 자, 딱 두 번, 두 번 딱 때리고 갑니다. 나이스 히트. 오, 열 번 잡았다. 예, 고맙다. 이야, 열 번 사이즈도 나쁘지 않아. 삼 자 정도. 오, 야, 이거 인간적으로 똘줄지 말자. 열 마리 채우자. 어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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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, 이거 바드 캐치네. 아, 삼 자 안 되겠다. 자, 어쨌든, 자, 오늘 열 번째입니다. 왜? 고맙다. 자, 여기에 나머지는 다 있는데.